앞에서 설계비를 안 준다 그러면은 계약을 우리가 했잖아요. 십삼 조에 보시면 계약 해지 조건이 나옵니다. 계약 해제와 해지. 계약을 우리가 정했는데 이거를 계약의 전부나 또 일부를 해제, 해지할 수 있다. 자, 계약을 해지하자. 이런 경우들에 대한 이유들, 사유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십삼 조는 갑의 계약 해지, 즉 건축주가, 건축주가 건축사한테 야, 나 그냥 계약 해지할래. 계약 해지하고 소송하겠어. 어? 당신에 대한 업무가 내가 너무 불만족이고 뭐 이러이러한 이유로 내가 해지를 해야 되는데 이게 계약서상의 이유에 충족을 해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조건을 보시면은 을, 건축사죠. 을이 금융기관의 거래정지 처분을 받거나 어음이나 수표가 부도가 생긴다거나 제삼자에 따른 가압류 처분에 대한 강제 집행이 있는 경우, 이 설계사무소가 문제가 있어서 다른 삼자가 가압류 처분에 대한 강제 집행이 들어올 수가 있죠. 여러분, 공간건축사 사무소 잘 알잖아요. 우리나라 대표의 김수근 건축사가 세운 공간건축 잘 알잖아요. 공간건축 건물을 백오십억에 팔았지 않습니까? 백오십억에 팔았어요. 왜? 돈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협력업체가. 그래서 이게 가압류를 받는 겁니다. 통장을 압류하고 가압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외부에서 들어온 공간이 계속해서 일을 했잖아요. 돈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직원들한테 돈이 나가는 게 아니고 이 통장이 압류를 당했기 때문에 바로 채권자들의 순위별로 돈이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때 공간건축 같은 경우는 거의 일 년 넘게 급여를 못 줬어요. 급여를. 직원들이 일 년 넘게 급여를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건물을 팔게 되는 겁니다. 건물을 팔게 되는 겁니다. 뭐 아라리오 미술관 그 회사에서 건물을 샀다고 하는데 여러분 아마, 아마 가보셨을 거예요. 미술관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죠. 이런 경우들입니다. 만약에 내가 이 회사랑 계약을 했는데 통장 압류를 했다든지 이런 처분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계약 해지를 해야 되죠. 내가 당신 회사와 일을 못하겠다. 왜? 당신 회사가 굉장히 어려워졌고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내가 설계비를 줬는데 거기에 대한 업무에 대한 용역을 할 수 있을까가 의문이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업무를 못하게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계약 해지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뭐 회사 정리의 신청 등으로 계약 이행이 불가능한 경우다. 계약 이행이 불가능한 경우다. 자, 두 번째, 을이 상대방의 승낙 없이 계약상의 권리라든가 의무를 양도했다. 이게 뭡니까? 이 갑이 A고 을이 B 건축사 사무소인데 B 건축사 사무소가 계약을 하고 C 건축사 사무소에다가 통째로 일을 또 계약을 해주는 거죠. 통째로 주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억에 계약을 했다면 내가 일억을 딱 챙기고, 야, C 건축사 사무소 네가 다 일억 업무로 해라. 이 사람은 그냥 관리만 하는 거죠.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또. 그래서 이 부분도 알게 되면은 해지를 해야 되겠죠. 이 부분은 상대방의 승낙을 해야 되겠죠. 갑이 승낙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당신한테 일을 준 거지 왜 다른 회사가 일을 하느냐, 이걸 또 따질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사망, 실종, 질병, 기타 사유로 계약 이행이 불가능한 경우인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최근에 만약에 질병, 코로나에 관련된 내용이 될 수도 있겠죠. 저도 제 사무소를 운영을 하고 소규모 아틀리에 사무소를 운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코로나 확진이 돼가지고 이 주 동안 격리되고 한 달 동안 사무소를 못 나가게 된다면 업무가 정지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규모 사무소 같은 경우는 소장이 결국은 사무소입니다. 소장이 사무소예요. 그러니까 건축사, 건축사 대표가 사무소고 건축사의 건강이 결국은 그 사람의 사무소이기 때문에 만약에 질병이 일어난 경우에는 계약 이행이 불가능할 수도 있겠죠. 예, 계약 이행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 그래서 소장과 실장이 중요하고요. 실장이 업무를 대행해서 할 수도 있지만 불가피하게 나홀로, 나홀로 건축사 사무소 같은 경우는 내가 아파버리면은 뭐 끝 아닙니까? 그래서 건강관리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천재지변 등으로 부득이한 사유로 계약 이행이 곤란하게 된 경우 상대방과 협의하여 계약을 해제, 해지할 수 있다. 천재지변. 자, 그리고 을은 제일 항 각 호의 해제, 해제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는 갑에게 지체 없이 통지한다. 여기 일 항, 일 항에 있는 요 항목들 있죠. 일, 이, 삼. 요 항목들에 해당인 경우에 해제를 해야겠다. 이런 경우에는 뭡니까? 지체 없이 통지를 해야 됩니다. 지체 없이. 자, 그리고 사항을 보시면 갑은 일 항에 따라서 계약을 해제, 해지하고자 할 때는 그 뜻을, 내가 당신과 해지하겠다, 그 뜻을 미리 을에게 십삼 일 전까지 통지한다. 통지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로 통지합니까? 여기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뭐 통지하는 방법이 안 나와 있습니다. 서면으로 통지한다, 아니면은 뭐 에스엔에스 통지한다, 이메일로 통지한다, 구체적인 통지 방법이 안 나와 있어요. 통지 방법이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십삼 일 후에 내가 당신과 계약 해제를 하겠다고 하면은 십삼 일 전에 통지한다. 예, 구체적으로 서면으로 통지하는 게 좋겠죠. 뭐 이메일로 문서를 만들어서 통지를 한다든지, 내용 증명을 해서 보낸다든지, 이 부분은 이제 건축주가 건축사에게 계약을 해제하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잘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계약서를 작성할 때 계약서 내용들을 다 꼼꼼히 살펴보고 작성을 해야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계약서에 관련된 내용들을 지금 강의를 안 하고 있는데, 영국이라든지 이런 그 미국이라든지 이런 건축학과에서 이런 계약에 관련된 내용들을 디테일하게 가르칩니다. 사실 변호사가 가르쳐야 되는 게 맞죠. 변호사 업무가. 예. 그러나 어쨌든 건축사 사무소 예, 설계 표준 계약서고, 또 이 내용들도 또 제가 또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할 수, 설명을 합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 내용도 좀 자, 잘 알고 있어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을의 계약의 해제, 해지가 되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건축사가, 건축사가 이제 건축주에게 계약을 해제, 해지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들이 더 많겠죠. 건축주가 건축사에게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보다 건축사가 건축주에게 해지하는 경우도 많을 수 있다. 많을 수 있다. 예, 그래서 왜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가장 문제가 뭡니까? 너무나 터무니없이 일을 요구하는 경우나, 또 설계비를 지급을 안 해요. 그래서 내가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데 돈을 안 주네. 그리고 딱 보니까 돈을 안 줄 마음인 것 같아. 우리가 사람을 상대해 보면은 그 사람의 어떤 인성이라든가 성격이라든가 이 내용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파악을 하고 좀 해야 되는데, 자, 계약서에서 나온 계약의 해제, 해지 조건을 좀 봅시다. 자, 첫 번째, 갑이 을의 업무를 방해하거나, 방해하거나 건축주가 건축사의 업무를 방해한다. 자, 방해하거나 그 대가의 지불을 지연시켜 을의 업무가 중단되고 삼십 일 이내에 일을 재개할 수 없다고 판단된 때, 그러니까 어떤 사유를 통해서 방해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방해하거나 또는 더 다른 사유죠. 그 대가의 지불, 즉 설계비죠. 설계비의 지불을 지연시킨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설계 계약서상의 그 지불 시기를 명확하게 명기를 하죠. 예를 들자면 계약시, 계약시면 나중에 이제 또 사항에다가 계약서의 날인 후 이 주 안에 지급한다 라고 보통 이제 이 주 안이라고 좀 명확하게 해 놓는 경우가 있고요. 설계, 그러니까 건축, 허가, 접수 완료 시, 접수 완료 후. 그러니까 접수라는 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해당 구청에 접수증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명확하게 시간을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합니다. 건축 허가 접수 후라든가 건축 허가 접수 완료 후 또는 건축 허가 완료 후, 이렇게 명확하게 해야만 딱 구분이 되는 거죠. 또 나중에 착공도서도 착공신고 완료 후 이렇게 명확하게 착공신고 필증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명확하게 시기를 언급을 해놔야 되는데 이 시기가 지났는데도 돈을 안 주는 거죠. 설계비가 안 준다. 그러면은 업무가 중단되는 거죠. 업무가 중단되고 삼십 일 이내에, 즉 그러니까 돈을 안 준 시점으로부터 삼십 일까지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착공신고를 완료했는데 삼십 일까지 한 달이죠. 한 달 이내에 돈을 안 주네요. 금액을. 그러게 되면은 이제 계약의 해제 해지 조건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갑이 계약 당시 제시한 설계 요구 조건을 현저하게 변경하여, 현저하게 변경하여 약정한 의뢰, 업무 수행이 객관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명백할 때, 명백할 때. 처음에 설계 요구 조건에서 너무나 변경이 많다. 이 업무도 여러분이 좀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됩니다. 예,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돼요. 자, 이것도 이제 계약서상에 구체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한번 좀 살펴봐야 되는데, 설계 변경이 몇 퍼센트까지 우리가 허용을 해줄 거냐, 이 내용도 좀 봐야 됩니다. 이 부분이 문제가 뭐냐면은 업무 수행이 객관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명백할 때, 이 객관적으로 불가능한 것을 누가 판단할 거냐 이 말이죠. 누가 판단할 거냐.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법정으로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건축사 입장에서는 건축사 협회에다가 의뢰를 할 수 있겠죠. 건축사 협회에다 의뢰해서, 자, 이러이러한 사유가 있어서 이 부분이 객관적으로 당신이 봤을 때 불가능하다는 것이 명백합니까? 라고 어떤 의견서를 받아올 수 있겠죠. 예, 이런 경우도 해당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는 갑이 건축주가 을에 건축사의 승낙 없이 계약상의 권리라든가 의무를 양도해버린 경우 또 다른 사람한테 이 프로젝트를 넘기는, 넘기는 경우 되겠죠. 자, 네 번째, 갑이 을의 업무 수행상 필요한 자료를 제공하지 아니하여 을의 업무 수행이 곤란하다. 자, 우리가 필요한 자료를 요구를 했죠. 그러나 제공을 안 해요. 이런 경우는 도저히 업무 수행이 불가능할 거 아닙니까? 시간은 가고 자료는 안 주고 이런 경우도 해제 사유가 된다. 자, 다섯 번째, 사망, 실종, 질병, 기타 사유로 계약 이행이 불가능한 경우도 을의 계약 해제, 해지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래서 돈을 만약에 안 주고 업무를 현저하게 변경을 해서 진짜 도저히 요 용역 비용으로는 내가 업무를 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할 때는 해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내가 마음을 먹었어요. 자, 계약을 해제해야겠다. 자, 그럼 그 다음 절차가 어떻게 되냐? 자, 이거 보시면은, 자, 여기서 또 나옵니다. 천재지변의 부득이한 사유, 계약 이행이 곤란하게 된 경우는 상대방과 협의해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은 이제 서로가 정산할 수도 있겠죠. 정산. 그래서 어떤 서로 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냥 우리가 여기서 종료하고 끝냅시다라고 서로가 합의할 수도 있어요. 합의하게 되면 이제 계약 해제 사유를 하고 뭡니까? 업무에 대한 정산을 해야 되잖아요. 설계비에 대한 정산을 해야 되죠. 예? 계약금을 받고 업무를 내가 많이 했어. 그러면은 뭐 천만 원 정도는 주셔야겠습니다. 서로 합의해서 도장 찍고 끝내버리면 해피한 경우죠. 근데 이렇게 합의가 안 되니까 그러죠. 자, 세 번째, 아까 말씀드린 해제 해지 사유를 발생했고 을에게 지체 없이 통지를 하죠. 예, 예, 갑은 을에게 통보한다. 또 을은, 을은, 을은 통보한다. 이렇게 되겠죠. 을은 갑에게 통보해야 되겠죠. 자, 을은 제일 항에 따라서 계약을 해제, 해지하고자 할 때는 그 뜻을 미리 갑에게 십사 일 전까지 통지를 한다. 즉 뭐냐, 이 주 정도의 기간을 주게 됩니다. 이 주 정도의 기간을 주고 통지를 해야 된다. 이 표준계약서가요, 이천이십 년부터 사용하는 표준계약서예요. 이게 이전 표준계약서가 이천구 년 표준계약서인데요. 제가 소송했을 당시는 십사 일 전까지 서면으로 통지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서면으로 통지한다. 이천구 년 버전의 계약서. 그러나 거의 십 년 만에 표준계약서가 새롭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 내용이 이천이십 년 표준계약서 내용이에요. 여기에는 서면으로란 말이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통지하면 돼요. 이메일이라든가 에스엔에스상이라든가 꼭 통지를 해야 된다. 이게 뭐냐? 이 주 전까지 통지를 해야 됩니다. 자, 이 주 전까지 통지해서 계약 해지가 됐어요. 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손해배상 소송으로 가게 됩니다. 갑과 을은 상대방이 십 조 이 항에 따른 계약 변경, 십삼 조 십사 조에 따른 계약의 해지, 또 계약의 위반으로 인하여 손해를 발생시킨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어디에 청구합니까? 법원에다가 청구하게 됩니다. 변호사를 고용을 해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 때문에 오천만 원의 손해를 받았기 때문에 오천만 원에 대한 배상을 해주시오라고 소송을 하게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계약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계약에 관련된 내용인데, 아, 설계 계약서에서 지금 이제 변경되는 범위라든가 이런 부분은 제가 좀 강의를 안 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에 좀 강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제 계약에 관련된 내용, 돈에 관련된 내용, 용역비에 관련된 내용, 예, 여러분이 사업을 하다 보면은 이런 그 경험을 하게 돼요. 경험을 하게 되면서 여러분이 사장이 되는 겁니다. 무조건 사무소를 오픈했다고 사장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경험들을 하나하나씩 하면서 사장의 그 업무, 책임, 가야 할 길, 이런 부분들을 좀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대형 사무소 같은 경우는 해당에 그 자문 변호사가 있습니다. 자문 변호사가 있고요. 큰 사무소 같은 경우는 이 설계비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소송은 그냥 정기적인 내용으로 가는 겁니다. 정기 업무예요. 그냥 소송이. 돈을 못 받았으니까 계속해서 소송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공사, 시공사 같은 경우도 또 여러 협력업체와 건축주와 또 싸움이 있거든요. 시공사에도 법무팀이 있죠. 법무팀 같은 경우도 이런 그 소송을 하는 건수가 거의 뭐 정기적으로 뭐 네다섯 건은 계속해서 돌아갑니다. 돈 못 받는 것, 또 소송을 하는 것. 그러니까 이 큰 사무소 같은 경우는 이런 소송이 일반적인 업무예요. 일반적인 업무. 예, 법적으로 처리하는 업무입니다. 그러나 이제 아틀리에 사무소라든가 소규모 사무소, 나홀로 사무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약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엄청난 스트레스와 손해를 입-, 입을 수가 있다. 예, 이 부분 여러분이 좀 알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계약서에 관련된 중요한 내용들을 좀 설명을 했고, 돈을 못 받았을 때, 또 여러분이 소송을 당했을 때 어떠한 절차를 밟아야 되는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고요. 이 계약 업무도 좀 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